서부발전의 에너지 넘치는 소식을 전하는 서부NOW. 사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은지입니다. 요즘 세상이 참 빠르게 변하고 있죠? 언젠가 그 변화에 한몫하고 싶다는 생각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 러시아의 작가 레프 톨스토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모두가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생각하지만 정작 스스로 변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다. 크고 대단한 변화를 만들기 전에 먼저 내 안의 작은 태도 하나, 생각 하나를 살짝 바꿔보는 것. 그것이 진짜 변화의 시작입니다. 말 한마디를 조금 다르게 건네보거나 익숙한 방식 대신 새로운 길을 선택해보는 것이죠. 오늘 그런 작은 움직임 하나, 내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요? 그럼 서부NOW 지금부터 힘차게 시작합니다. 우리 회사가 자립준비 청년의 안정적인 사회 진입을 돕기 위한 취업 창업 지원 사업에 나섰습니다. 서울 중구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본부에서 우리 회사는 보건복지부, 초록우산과 함께 KOWEPO 청년자리 플러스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전문가 자문위원단 위촉식을 개최했는데요. 이번 협약식에는 이슬한 보건복지부 제일 차관, 이정복 사장, 황영기 초록우산 회장, 외부 자문위원 및 협력 강소기업 대표 등 총 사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사업 추진 계획 소개를 시작으로 협약 체결, 자문위원단 위촉식 순으로 이어졌는데요. 자립준비 청년 정책 등의 이해도가 높은 사회 각 분야 전문가 십 인으로 구성된 자문위원단은 사업의 전문성을 높이고 청년들의 심리적 자립을 위한 멘토링과 교육활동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또한 우리 회사는 이번 협약을 통해 올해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총 십억 원 규모의 삼 개년 사업을 본격 추진할 예정인데요. 청년들의 경제적 자립뿐 아니라 정서적 안정까지 함께 지원하는 차별화된 모델을 정립해 나갈 계획입니다. 경제적으로는 취업뿐 아니라 창의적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한 창업까지 새롭게 지원하고, 정서적 측면에서는 심리 상담 체계를 구축하고 멘토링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됩니다. 한편 우리 회사는 지난해 사회적 기업과 협력 중소기업 네 곳과 함께 자립준비 청년 여섯 명을 대상으로 직무 실습과 인턴십 등 취업 연계 프로그램을 진행한 바 있는데요. 실제 일경험이 끝난 뒤에는 청년들과 기업 대표가 함께 참여한 성장 공유회를 열어 지속적인 지원의 방향도 함께 논의했습니다.
올해는 참여 대상을 더 확대해 협력 중소기업 열 곳과 자립준비청년 열여덟 명이 참여하는 일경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우리 회사가 직접 주관하는 취업 설명회와 현직자 멘토링을 통해 실질적인 정보 제공도 함께 이뤄질 예정입니다. 이슬람 보건복지부 제일 차관은 자립준비 청년의 생활 안정과 자아 실현을 위해서는 취업, 창업 등 경제활동이 꼭 필요하다며 이 분야는 기업과 학교 등 민간 협력이 필수적인 만큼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협력을 이어가겠다고 전했습니다. 황영기 초록우산 회장은 청년자립 플러스 사업은 단순한 지원을 넘어 자립준비 청년의 현실적인 문제를 함께 해결해가는 의미 있는 모델이라며 청년들이 우리 사회에 안정적으로 진입할 수 있도록 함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정복 사장은 이번 사업을 청년들의 건강한 자립에 실질적인 변화와 희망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발전시켜 지속 가능한 사회공헌 모델로 이끌어가겠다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공기업으로서 함께 사는 세상, 함께 가는 동행의 가치를 실천하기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회사는 청년들에게 큰 용기가 되는 힘을 전하며 더 많은 이들이 단단한 자립의 길을 이어가도록 함께하겠습니다. 우리 회사가 한서대학교와 함께 지역 청년들의 취업과 창업을 위한 실질적인 지원에 나섰습니다. 충남 서산 한서대 본교에서 지역상생협력과 취창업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이번 협약은 정부의 혁신성장 전략에 발맞춰 창업 벤처기업 성장 지원, 혁신창업 인프라 확대, 청년 창업 일자리 창출 등을 주요 과제로 설정하고 지속가능한 창업 생태계 조성을 목표로 추진됐습니다. 양 기관은 지난해부터 지역 창업 환경 개선을 위해 협력해왔으며 이번 협약을 계기로 창업지원센터 구축, 단계별 사업화 지원, 창업지원 운영 모델 정립 등 보다 체계적인 지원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앞서 우리 회사와 한서대는 충남 혁신링커 챌린지 경진대회를 공동 개최해 이십 개 예비 초기 창업팀을 발굴하고 태안 지역 창업기업의 독립사무소 개소를 지원하며 실질적인 성과를 낸 바 있는데요. 이번 협약을 통해 양 기관은 유망 벤처 창업기업의 발굴과 사업화 지원은 물론 청년 인재의 창업 전환을 촉진하는 창업 지원 플랫폼을 공동 구축하며 공공기관 대학 간 협력의 선도 모델로 발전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이정복 사장은 이번 협약은 창업 벤처기업 지원을 한층 강화하고 지역 일자리 문제 해결에도 실질적으로 기여하겠다는 실천 의지를 담고 있다며 창의적 인재 양성과 혁신 기반의 창업 생태계 조성을 통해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공기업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회사가 추진하는 창업 생태계 조성과 인재 양성 노력이 지역사회의 실질적인 힘이 되고 앞으로의 변화와 도약을 이끄는 든든한 밑거름이 되길 기대합니다. 우리 회사가 새 정부의 정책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전력산업 전반에 걸친 혁신 전략을 마련했습니다. 충남 태안본사에서 이정복 사장 주재로 열린 새 정부 정책 방향을 반영한 주요 사업전략회의에는 경영진과 본사, 전 사업소 간부 백오십여 명이 참석해 육 대 분야 스물두 개 추진 사업에 대한 구체적인 이행 계획을 수립했는데요. 이번 회의는 정부 정책의 핵심 내용을 면밀히 분석하고 에너지 산업 전반에 미칠 영향을 바탕으로 회사의 전략적 방향을 설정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우리 회사는 탈탄소화, 분산화, 디지털 인공지능 전환을 포함한 주요 혁신 분야를 중심으로 안전 인권 경영, 이에스지 경영, 근로환경 개선 등 공공성 강화를 위한 방안까지 함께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대규모 해상풍력단지 개발과 소규모 분산형 친환경 에너지원 확보는 물론 가상발전소 구현과 디지털 트윈 기술 활용 등 앞선 디지털 기반으로 인공지능 삼 대 강국 실현에도 적극 기여할 방침입니다. 또한 모든 작업장의 안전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일, 가정 양립을 위한 효율적 근무 환경 조성 등 조직 전체의 공공성을 강화하는 데에도 힘을 쏟을 예정입니다. 이 같은 정책을 빈틈없이 실현하기 위해 이정복 사장이 위원장인 KOWEPO 미래성장위원회를 중심으로 올해 초 수립한 백 대 top tier 혁신과제와 새롭게 도출된 육 대 혁신 분야를 연계해 체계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울러 우수 과제를 발굴하고 그 성과를 국민들과 공유함으로써 정책 이행의 체감도를 높일 수 있도록 성과 공유회도 함께 열릴 예정입니다. 우리 회사 관계자는 이번 달 안에 새 정부 정책과 안팎의 경영 환경을 반영한 중장기 전략 KOWEPO 비전 이공사공을 선포할 계획이며, 이를 통해 탄소 중립, 디지털 인공지능 전환, 사회적 가치 실현을 핵심으로 한 조직 개편을 단행해 실행력을 높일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우리 회사가 에너지 산업의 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며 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혁신의 동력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어느 날은 참 괜찮고 어느 날은 이유 없이 무겁죠. 모든 것은 지나간다. 좋은 날도 기쁜 날도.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페르시아 속담인데요. 좋은 날엔 그저 기뻐하기보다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필요하고, 어려운 날엔 무작정 버티기보다 그 시간을 견딜 이유를 스스로에게 건네야 하죠. 순간에 휘둘리지 말고 지나갈 것을 알기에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며 오늘 이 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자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그게 결국 우리를 조금씩 단단하게 만들고 언젠가 더 밝은 하루를 맞이할 힘이 되어줄 겁니다. 지금 어떤 시기를 지나고 있든 그 자체로 분명 성장이라는 이름으로 남을 거예요. 그럼 오늘의 서부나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